뭐지? 태양의 탑 꼭대기?
각오하는 게 좋을 거다. 어둠에 휩쓸리게 될 테니.
와, 위험하다.
모두를
어딜 보시는 건가요? 당신 뒤랍니다.
오.
예!
설마 출혈 효과까지?
제 안의 어둠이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기업!
이 어둠으로 널 꿰뚫어주지.
평범한 고양이랍니다. 거짓말이지만요.
그 죄의 무게
느껴보거라. 너의 힘을 받아라.
멀쩡해.
이 바람이 널 치유할 거야.
오케이.
어둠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나? 야!
오케이.
저 화나면
구청을 떠도는 자들이
해방하라.
순식간에 해치워드릴게요.
빛의 자비 아래 모두가 구원받을 수 있기를.
오케이.
아!
역할.
유성낙하 전부 사라져라.
오케이.
앞으로도 날 위해 더 애써.
응? 일기장? 저쪽 구석에도 종이 조각이 떨어져 있어. 더 이상 연결된 복도는 없네. 이게 마지막 조각일지도 모르겠어. 응, 읽어보자. 다섯 번째 일기장을 줍는다. 어디? 이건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는 비밀인데 말이야. 나 어쩌면 내 꿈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아. 백 년 후의 일이겠지만. 로즈 공주님이 물레 찔리면서 성에 있는 사람들이 완전히 잠들었어. 내가 걸어둔 저주가 발동된 거야. 모두가 잠들어버린 성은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질 거야. 잠자는 숲속의 공주에 대한 소문도 한 백 년쯤 되면, 백 년쯤 뒤면 모두 잊히겠지? 그 정도의 시간이 지난 뒤에는 말이야. 로즈 공주님 혼자 깨어나게 될 거야. 모든 이들이 잠든 세상에 홀로 깨어난 공주님이 되겠지. 세상에서 공주님과 나 둘만 남으면 공주님은 나와 친구가 되어주겠지? 내게 의지해주고 좋아해주겠지? 후후후, 기다릴 거야. 기다릴 수 있어. 나 백 년 정도는 외로움의 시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니깐. 백 년 후에 다시 만나요, 공주님. 잠깐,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모두가 잠든 성에서 왕자님의 키스도 없이 로즈 혼자 깨어난 건 태-, 멜피의 계략이었단 말이야? 그 이유도 그저 친구가 되기 위해서라니. 에? 멜피? 언제 여기에? 설마, 설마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여기에 떨어졌던 제 일기들 읽은 건가요? 정말로? 일기장을 아무데나 놔둔 건 제 실수긴 하지만 남의 일기를 읽는 건 실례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아, 그래도 그 덕에 알게 됐다고! 이 내 속셈을 낱낱이 말이야! 안타깝지만 네 친구를 만들어주기 위해 로즈를 저주받은 성에 방치할 수는 없어. 역시 어서 물레 찾아서 저주를 해제해야겠어. <laughs> 야, 멜피! 왜 그래? 봤군요. 다 봐버렸어요. 제 비밀까지 전부! 죽여버릴 거예요. 저 죽여버릴 거예요. 죽을 거예요. 모두 죽여버리고 나서 저도 죽여버릴 거라고요. 왜, 왜 저래? 불안정해졌어. 일기장에서의 모처럼. 지, 진정하는 것이다. 메로링! 로즈링? 후후, 알아요. 로즈링도 이런 제가 음침하고 혐오스럽겠죠? 저 이런 계획을 혼자 세우고 로즈링 혼자 깨운 거라고요. 로즈링도 나와 같이 외로움을 느끼게 만들려고. 그런데 잠에서 깨어난 로즈링 만났을 때 잠들지 않는 동료들과 함께 있던 걸 보고 제가 얼마나 절망했는지 알아요?
어디? 저는 정말 많은 걸 바란 게 아닌데 결국에 또 미움받아 버리겠죠. 만도 메루링! 내 얘기 들어달라는 것이다! 들렸어. 이미 아무 말도 들리지 않는 상태까지 온 것 같아. 하하하하하! 다들 용서 못해요. 제 계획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린 모두. 어어. 뭐 뭐야! 언제 병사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거야? 모두 잠들어 있는 상태야. 네, 잠들어있는 병사들 조사하고 있으니까요. 자, 병사분들 어서 공주님 곁에 있는 이 잔체들을 없애주세요. 공주님은 최대한 다치지 않게 모셔주시고요. 부탁해요. 메루링! 우와! 병사들이 코를 골면서 다가온다! 세실리아, 어서 전투 준비를 부탁해. 응, 작가는 지시를. 와, 잠깐만. 이쯤에서 이제 교체도 되겠지. 얘로.
친구와 함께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전투 시작! 그, 겨우 물리쳤어. 자, 다친 데는 없어? 난 괜찮다는 것이다. 그치만 싫어, 싫어, 싫어요. 저는 그저 혼자가 싫어서, 외로운 게 싫어서, 미움받는 게 지쳐서. 메루링. 그렇지만 이제 로즈링도 나를 싫어하게 되었으니까, 그러니까 나 같은 건. 메루링, 그 꿈 너였구나. 하아. 응? 로즈링? 그랬던 것이다. 내가 계속해서 혼자 남은 성에서 꿨던, 꿔왔던 지독하게 외로웠던 꿈의 주인공이 바로 메루링 너였다는 것이다. 네, 무엇이라! 에? 그게 무슨 말이야? 이 몸은 그저 잠을 자는 공주가 아니라는 것이다. 이 몸에겐 잠을 자는 동안 다른 사람의 기억을 꿈으로 꿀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다. 설마 엘림스가 말한 게 바로 너야? 뭐라고? 설, 그렇다면 네가 기억을 보는 자? 혼자 성에 갇혀 살면서 유일하게 즐거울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이다. 꿈을 꾸면서 다른 사람의 삶을 체험하는 것. 그런데 이 몸이 꿈, 꿈꾼 메루링의 기억은 늘 외롭고 쓸쓸했다는 것이다. 소외당하고 아무도 없는 곳에서 늘 혼자인 일상. 이 몸이 꿈속에서 네가 되어봤기에 알 수 있다는 것이다. 이 몸 역시 늘 성에 갇혀 혼자 지내왔으니 그 외로움이 괴롭다는 건 알고 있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몸은, 나는 메루링을 미워할 수가 없어. 로즈링, 정말 나 미워하지 않는 거야? 내가 로즈링을 더 외롭게 만들려고 했는데도? 너는 나 외롭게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니라 외로운 감정을 공유하고 싶었을 뿐이라는 것이다.
<laughs> 고마워, 로즈링. 나 처음으로 이해받았어. 처음으로 사귄 친구에게 이제 미움받을 줄 알았는데 로즈링이 나를 이해해주기까지 했어. 어찌 보면 악몽의 요정이라는 타이틀이 본인의 의지도 아닌데 말이야. 그치만 나 로즈링이 나 이해해줄수록 더 불안해져. 더 로즈링 곁에 있고 싶어져. 메루리. 나 불안해. 그러니까 로즈링이 물레를 찾을 수 없게 더 노력할 거야. 먼저 가볼게, 로즈링. 로즈, 물레 계속 찾을 거야? 어떻게 하고 싶어? 니놈들이 나를 강제로 이끌려서 나오긴 했지만 물레는 계속 찾아보려는 것이다. 진짜? 이제는 이 몸의 의지도 생겼으니까. 응, 우리도 마지막까지 함께할게. 멜피, 이대로 괜찮은 걸까? 음. 자, 그 다음은 위쪽. 이게 마지막 탑이니까 마지막 퍼즐이겠지? 좋아, 내가 풀어볼게. 음. 그 다음에 이게 이거 이렇게고. 이렇게니까 힌트 쪽지도 이게 마지막인 것이다. 멜피. 오네. 그렇다면 이쪽 하면 된다는 건가? 커다란 문이 길을 막고 있어. 정황상 여기가 마지막 탑으로 향하는 문인 것 같네. 그냥 밀어선 열리잖아. 비밀번호가 걸려있는데. 여태 지나온 방에서 힌트들 있으니 있었으니. <clears throat> 여태 지나온 방에서 힌트들 있었으니 내가 한번 풀어볼게. 구, 구, 삼, 칠, 오. 열렸다! 역시나 기다란 복도가 나오네. 좋아, 다시 기합을 넣고 가보자고!
슬슬 라스트인가? 이곳이 마지막 탑. 어쩐지 쓸쓸한 느낌이 들어. 그러고 보니 백 년 전 물레 처음 찔렸을 때도 이곳이었다는 것이다. 그땐 방에 혼자 있을 때 누군가의 편지에 적힌 장소를 따라왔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 편지도 메루링 건가? 백 년에 걸친 계획이라니 꽤 공이, 공이 든 계획이었네. 여러 가지 의미로 대단해. 백 년간 이 몸이 깨어나게 기다렸다고 생각하면 상상할 수 없이 외로운 시간이라는 것이다. 음, 그럼 멜피가 무섭거나 싫지는 않는 거야? 물론 이 몸에게 저주를 걸었던 녀석이지만 막상 나는 그 저주가 싫지 않았다는 것이다. 싫지 않아? 어째서? 음. 어라? 아 잠깐! 세실! 저기 좀 봐! 여기도 잠겨있는 문이 있어. 이번에도 평범한 자물쇠는 아닌 것 같은데. 또 퍼즐인 거야? 이러다 우리 작가! 동화 작가에서 퍼즐 전문가를 전직하겠어! 아하하, 어쨌든 한번 풀어볼게. 음, 어렵다. 너무 많잖아, 조각이. 일단 건너뛰기. 열렸다! 역시 퍼즐 전문가야. 전문가 무슨 어려워서 패스한 거거든 이건. 에, 그런 칭찬 들으면 기뻐해야 하나? 퍼즐 바보라고 불리는 것보다 낫지. 야! 그건 그렇지. 어쨌든 들어가자. 멜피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아, 저거 물레 맞지? 우와! 찾았어! 찾았어! 그리고 그 옆에는 음. 멜피! 멜피, 미안하지만 비켜줘. 로즈도 저주받은 성에서 언제까지나 멜피와 둘이 살 수는 없잖아. 미안해요. 저는 다른 사람의 말이 아니라 로즈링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메루링. 로즈링, 우리 이제 친구가 되기로 했잖아. 로즈링은 내 마음도 이해해줬잖아. 그런데 어째서 다시 나를 외톨이로 만드는 거야?
뭐라고 말 좀 해줘, 로즈링! 나, 나 싫단 말이야. 이제 희망이 생겼어. 다시 외톨이 시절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메리링, 미안하다는 것이다. 멜피. 다가오지 말아요. 다른 분들은 제 마음 따위 모르잖아요. 저, 처음으로 이해받았어요. 처음으로 저 같은 아이의 마음을 이해해준 사람이라고요. 저도 이제 로즈링이 없으면 살아갈 이유가 없는데 모두 어째서! 멜피! 다른 사람들이 깨어나도 네가 로즈와 함께 있을 방법이 있을지도 모르잖아. 일단 진정해! 아니요. 당신들도 역시 저 같은 건 죽음, 죽는 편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세상 사람들을 구하는 게 먼저지 이런 기분 나쁜 요정의 마음 따위는 중요하지 않잖아요? 저 하나 정도는 사라져주는 게 당연한 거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매! 매! 적들이 모여들고 있어. 우와! 양들 너무 무섭잖아! 금방이라도 공격할 기세야. 다들 조심해! 네, 맞아요. 모두들 저랑 싸워주세요. 저는 그리 간단하게 예전으로 돌아갈 생각이 없으니까. 아이고, 최종 결전이군. 음, 파티를 이렇게 해야 되나? 일단 이렇게 해도 가야 되니까. 전투 시작!
이거 참 죄 많은 영혼이군 그래.
멜피! 그만둬! 우리 로즈와 네 사이를 갈라놓으려는 게 아니야! 아하하! 이제 로즈링이 아니면 안 돼요. 처음으로 사귄 내 친구, 쭉 바라왔던 친구! 정말로 잘해줄 수 있어요. 모두가 잠들어 있어도 몇 배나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데, 그런데, 우후, 우후, 우후. 들렸어. 전혀 들리지 않나 보네. 싸우는 수밖에 없는 건가?
아티팩트!
그, 이렇게
기쁨의 카드 드로우! 자, 이제 마음껏 분노할 시간이다. 아티팩트여, 울부짖어라!
제 안의 어둠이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기업!
다치기 싫으면 모두 물러나!
그 죄의 무게
느껴보거라!
멀쩡하네.
갑니다.
불의 기운을 모아 받아라!
그렇다면 이거다.
절망으로 분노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죽음을 맞이해라!
좋았어!
빛으로
실례지만 모두 잠들어주시면 좋겠어요.
네.
좋구나! 구천을 떠도는 자들이 해방하라!
오케이!
평온이 허락된 그들을 위하여
다들 잠들어. 어라? 영양이들아, 왜 그래?
전체 공격기?
딸랑딸랑.
빛의 자비 아래 모두가 구원받을 수 있기를.
오케이. 자, 라스트다고. 아자!
조절을 했는데도 이겨버렸다.
하, 아, 으, 어째서 패배했어요. 아하하, 아하, 말도 안 돼. 그러네요. 이젠 정말 끝. 이야기는 해피엔딩 되는 거예요. 저주를 걸었던 못된 요정을 다시 몰아내고 잠들었던 사람과 공주님이 깨어내 행복하게 사는 엔딩이니깐. 에헤헤, 축하해요 작가님. 그리고 로즈링. 음. 로즈는 잠깐 쓸쓸한 눈으로 멜피를 바라보고서 말없이 난간에 올라 물레 앞에 섰다. 그리고 로즈는 물레를 파괴할 거라 생각했지만 그 누가 말릴 틈도 주지 않고서 물레 바늘에 자신의 손을 찔렀다. 로즈? 아, 알아? 어째서 스스로... 아니! 바늘 다시 찔리면 어떻게 되는 건데? 그야 아직 저주가 걸려있는 물레니까 다시 영원한 잠에... 로즈링, 어째서... 헤헤, 다들 그동안 이용해서 미안하다는 것이다. 애초에 난 물레를 부수겠다고는 한마디도 한 적 없다는 것이다. 내 소원은 잠에 빠진 모두를 구하는 게 아니었으니까. 모두를 구할 만큼은 이 몸은 대단하지 않은 공주라서, 이렇게 나약한 공주라서 다들 미안. 아, 로즈! 로즈링! 알아, 바로 잠이 오는 것이다. 로즈링, 어떻게? 그러니까 이 저주를 해제하려면 물레를, 물레를 부수면 네가 불행하, 불행해지지 않느냐. 괜찮다는 것이다. 그리고 미안하다는 것이다. 로즈?
이 몸은 어차피 자고 있으나 깨어있으나 똑같은 삶이라는 것이다. 저주를 풀든 풀지 않든 이 몸은 어떻게 해서든 구속받을 수밖에 없어. 이 몸은 한평생 자유를 짝사랑하면서도 막상 자유가 찾아와도 두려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다. 메루링, 너는 나와 하고 싶은 게 이것저것 많았지만 내가 택한 게 영원한 잠이라서 미안. 싫어, 싫어, 로즈링! 잘 자. 이번엔 좀 더 오랫동안 잘지도. 로즈링, 로즈링, 일어나! 잠들었어. 로즈, 처음부터 이런 생각이었던 거야? 로즈링, 로즈. 음. 여러분, 저번에 친구의 행복이 곧 나의 행복이라는 그런 얘기를 하셨죠? 저 그 말이 이제야 확실히 납득이 가네요. 맞아요. 저 로즈링이 행복해지면 좋겠어요. 그 행복은 영원한 잠 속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물레를 부수고 이성의 모든 저주 해제하더라도 로즈는 그게 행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않잖아요? 그러니까 작가님이 딱 한 가지만 도와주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내가? 작가님은 소원의 돌로 스토리 엔딩을 만드는 게 임무였죠? 그렇다면 부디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제가 물레를 부숴 저주를 해제할 테니 로즈가 행복해지는 엔딩을 만들어주세요. 뭐? 네, 제 소원은 물레를 부숴 로즈의 모든 저주 해제하고 로즈의 자유를 찾아주는 것. 세제에 갇힌 공주님이 아니라 로즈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게 이끌어주세요. 저 대신 친구 되어서 로즈의 손을 잡아주세요. 잠깐, 물레를 부순다는 건 그럼 성에 있는 사람들이 깨어나고 너는... 맞아요. 제가 더 이상 여기에 있을 곳은 없겠죠. 어찌됐든 저는 이곳 사람들을 저주에 빠뜨린 나쁜 요정이니까요. 세란, 세란. 사실 무서워. 모두가 깨어나면 나 또다시 모두에게 미움받겠지? 후후. 그래도 있잖아. 예전이랑은 뭔가 다른 게 있어. 나 이해해주고 좋아해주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다는 사실이 세상 모두가 날 미워해도 상관없게 만들어. 나는 다시 어둠 깊은 곳으로 돌아가 최대한 사람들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살아갈 거야. 그렇지만 로즈, 너만 날 좋아해준다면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어. 이제 더는 외롭지 않아. 그러니까 나 잊어버리지 말아줘. 알았지? 물레는 산산조각이 났고 성에 짙게 깔렸던 저주의 그림자가 사라졌습니다. 백 년 동안 어둠이 드리웠던 성에도 조금씩 빛이 비치기 시작했죠. 오지 않을 것만 같던 여명이 드리우고 모두 잠들었던 악몽 요정은 새벽 햇살과 함께 천천히 사라졌습니다. 잠들었던 병사들은 하나둘씩 눈을 떴습니다. 절대 눈을 뜨지 않을 것만 같았던 공주님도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공주님 오랜만에 맞이한 햇살은 친구의 미소처럼 유난히 따스하고 부드러웠답니다. 음.
어른이 된 나는 반짝이지가 않아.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 속삭인 꿈이 내게 묻네. 잃어버린 꿈 다시 찾을까? 희망의 불씨 다시 피어나. 답을 찾아서 마주할 거야. Like a shining light, like a shining light. 내게 속에 담긴 꿈이 어둠 속에서 빛을 밝혀 그대 맘속 별이 되어. Twinkle like a star, twinkle like a star. 희망의 불씨 다시 살아나. 모두의 눈 속 꿈이 피어나 길을 밝혀.